블루재스민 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다섯 개의 표현 준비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I will definitely make some time 이렇게 나옵니다. Make some time. Make time이라고 하면은요, 시간을 만들다가 아니고 시간을 낸다는 뜻입니다. 그 바쁜 와중에도 시간을 내서 뭘 한다는 말 있잖아요. 바로 그 시간을 만들다, 시간을 내다의 의미로 make time을 씁니다. 따라서 I'll definitely make some time. 동생이 놀러 왔어요. 그러면은 언니 입장에서 당연히 뭐 시간을 내서 동생과 뭐 식당도 가고 또 필요한 여행지에도 가서 관광도 같이 하고 이러겠다는 의지를 말해줍니다. I will definitely, 분명히, 확실히 I'll definitely make some time. 당연하지, 언니가 시간 내야지. 한번 따라 보실까요? I'll definitely make some time. 그렇습니다. 자, 두 번째 표현 바로 넘어갑니다. We don't wanna impose. 어, 언니가 시간 내서 같이 뭐 어디 다니고 하겠다고 하니까 미안하기도 하고 고맙긴 하지만 언니한테 부담 주고 싶지 않아. 이런 말이 impose입니다. Impose. im이라고 하면 안에라는 뜻이에요. 접두어 im은 안에, pose는 놓는 거잖아요. 안에다가 놓는다. 언니 마음속에다가 짐을 올려놓는 거예요. 그래서 impose가 폐를 끼치다, 부담을 주다 이렇게 돼서 we don't wanna impose. 언니한테 부담 주고 싶지 않은데 이렇게 말을 하게 됩니다. We don't wanna impose. 한번 따라 보세요. We don't wanna impose. Impose라는 단어가 쉽지 않지요. 그런데 단어가 쉽고 쉽지 않고 이런 것을 따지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 단어를 정확히 이해하고 문장 속에서 정확히 활용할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이 영화를 통해서 우리는 We don't wanna impose 이런 말을 배울 수 있었다. 그리고 그 안에 impose라는 단어가 중요한 역할을 한다. 무슨 뜻이다? 이렇게 문장 전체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는 어휘 실력이 되어야 합니다. 세 번째 문장입니다. We have dinner plans. 무척 간단하죠. We have dinner plans. 저녁 약속이 있다는 말입니다. Plan이라는 단어는 계획, 기획 이런 뜻으로 쓰입니다만 물론 저녁 계획이라고 해도 되죠. 그러나 기본적인 캐주얼한 약속을 말할 때 plan을 씁니다. 어, 평범한 친구들과 만나서 그냥 가볍게 대화하고 진지한 대화 이런 거 말고요. 비즈니스 세팅 속에서 만들어지는 대화 말고 그냥 가볍게 나누는 대화, 그런 약속은 plan이라고 말을 하죠. 그래서 we have dinner plans 이렇게 씁니다. 우리 저녁 약속이 있어 이렇게 말이죠. 자, 같이 한번 발음해 보세요. We have dinner plans.
We have dinner plans. 뭐 지금 we라고 쓴 것은 언니 부부를 말하는 거죠. 예, 언니 부부가 지금 하는 말입니다. 우리가 저녁 약속이 있긴 해서 어떻게 빠져나오기가 힘든데 그 말이 네 번째의 문장에 나옵니다. We can't get out of the plans 이렇게 나옵니다. 저녁 약속이 있는데 get out of the plans가 뭐예요? 그 약속에서 get out, 빠져나오는 거잖아요. 약속을 깨고 우리만 빠져나온다는 거, 아우, 그거 좀 가능한 일이 아니라서 이렇게 말하고 싶어서 we can't get out of the plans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보통 어, 단수와 복수를 두 개를 놓고 볼 때 복수를 써서 말하는 경우가 일반적이에요. 그래서 그냥 we have dinner plan이라고 하지 않고 we have dinner plans라고 말하고 we can't get out of the plans라고 역시 복수를 계속 사용해서 쓰는 게 좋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형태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길게 설명 안 드리고 이 정도로만 어, 복수에 대한 이야기를 마무리 짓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세요. We can't get out of the plans. 그렇죠? 그 약속을 취소하고 빠져나올 수가 없다는 겁니다. 자, 이번 시간 마지막 다섯 번째입니다. They'd get a kick out of that. 야, 이게 무슨 말이에요? 숙어 표현인데요. They would get a kick out of that. 중요한 것은 kick가 pleasure, 재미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get a kick out of 하면은 어디에서 즐거움을 갖다는 뜻이 돼요. 그래서 they'd get a kick out of that 하면은 걔들, 어, 동생과 동생 남편을 그냥 걔들이라고 해보자고요. 걔들 그렇게 하면은 정말 즐거울 텐데 이 말이에요. 그렇게 해주면, 그 파티에 참석하면, 그 모임에 가면 걔들 정말 재밌을 텐데 이렇게 말하고 싶어서 they'd get a kick out of that 이 표현을 쓰고 있는 겁니다. 따라해보세요. They'd get a kick out of that. 좋습니다. 자, 이번 시간 다섯 개의 표현 한 번씩만 따라해 보십시오. I'll definitely make some time. We don't want to impose. We have dinner plans. We can't get out of the plans. They'd get a kick out of that. 좋습니다. 다섯 개의 표현, 뭐 복잡한 거 아니니까 연습을 계속 하시면서 또 다시 한번 어, 돌려보시고 발음 연습하시고 어, 많이 읽어야 내 것이 되는 겁니다. 일곱 번째 시간 마칩니다.